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만성피로 스트레스 전문가 이동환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던 이야기 있습니다. Just do it. 그렇죠. 바로 나이키라는 회사의 슬로건입니다. 바로 지금 당장 실천하자, 이 얘기인데요. 저는 오늘 이 나이키 슬로건에 좀 반기를 들고 싶습니다. 바로 뭐냐면 지금 당장 실천하자 보다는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요, 우리가 실천을 할 때 바로 실천하는 분들이 있고요, 계획을 짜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가지 경우에 어떤 경우가 더 실행 능력이 높아질까요? 바로 실행하는 경우보다 계획을 짠 경우가 훨씬 더 실행 능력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거죠. 콜롬비아 대학의 피터 골 위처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. 그분이 어떤 연구를 했냐면 학생들한테 12월 25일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나서 27일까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떤 것을 했는지를 작성해서 보고서를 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27일까지 내라고. 그러면서 한 그룹에다가는 그냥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27일까지 내라. 나머지 한 그룹에는 계획을 짜게 했습니다. 바로 그 보고서를 몇 날, 몇 시에 어느 장소에서 쓸 것인지를 계획을 짜게 했습니다. 예를 들면 26일 밤 10시에 책상에서 쓰겠다라고 이렇게 계획을 짜게끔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켜봤어요. 자, 과연 어느 그룹이 더 보고서를 잘 냈을까요? 예. 그냥 이렇게 보고서를 내라고 했던 그룹에서는요, 32%에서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계획을 짜게 한 그룹에서는 자그마치 71%나 된다는 것이죠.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이 골리처 박사는요, 이러한 연구를 비슷한 설계를 해가지고 100회 이상이나 계속해서 해봤습니다. 그 결과는 똑같이 나왔습니다. 결론적으로 그냥 실행하라고 하는 경우하고 계획을 짜서 하는 경우는요, 계획을 짰을 때가 실행 능력이 자그마치 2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. 이러한 실행 능력은 계획에 의해서 훨씬 더 강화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입니다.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나쁜 습관을 없앨 때도 마찬가지로 계획을 짜면 훨씬 더 잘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담배를 끊을 때도 우리가 계획을 짜서 끊는 경우와 그냥 이렇게 무작정 지금부터 끊어야 되겠다 해서 딱 끊는 경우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. 어느 심리학자가요, 금연에 성공한 사람들 3만 명을 조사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. 알아봤더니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끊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끊는 분들은요, 훨씬 더 계획을 짜서 끊으신 분들보다 나중에 다시 피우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옛날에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트레이닝 받을 때, 레지던트 할 때 그 안에 이제 금연 클리닉이 있었습니다. 거기서도 어떤 식으로 교육을 시켰냐면 환자분들께 담배를 그냥 끊지 말아라. 반드시 계획을 짜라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담배를 끊는 계획을 어떻게 짜냐면, 내가 만약에 지금 당장 끊지 말고 뭐 2주나 3주 후에 어떤 중요한 날 하나 정합니다. 기념일이죠. 자기의 뭐 생일도 좋고 가족의 생일도 좋고 뭐 결혼기념일도 좋습니다. 그래서 그 날짜를 체크해 놓고 그때부터 끊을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계획적으로 준비를 하는 과정을 겪었습니다. 그래서 담배를 그때까지는 그냥 핍니다. 그냥 피면서 필 때마다 생각합니다. 아, 그때부터는 끊는 날이다. 그렇게 마음의 계획을 쭉 짜다가 그날이 딱 돼가지고 그때부터 끊게 되면 실행 능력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것이죠. 그래서 계획을 짠다는 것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마음속에 준비를 하게끔 만들고 의지력을 높여주는 그러한 결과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. 자, 이 영상 보시는 우리 많은 직장인분들 또 많은 우리 리더분들, 이제부터는요 항상 계획과 함께 실천하는 분들 되셔서 더 많은 실행, 더 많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정의학과 전문의 만성피로 스트레스 전문가 이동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